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플레이할 맵은 폐광에서 살아남기 라스트 버전입니다. 갑시다. 당신과 일행은 히말라야 산맥을 등정하던 도중 폭설을 만나 근처 동굴로 피신하게 된다. 그러나 그곳에는 난이도 별 5개 헬 버전입니다. 2013년도 2월 12일에 나온 맵이다. 자, 시작하면은 여기 일꾼 나오죠? 12시로 보내요. 굳이 12시가 아니더라도 여러 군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데 저는 12시에서 합니다. 시작하면 여기 있는 미네랄 캐주고 SCV로 command center를 지어주고요. 12시 쪽에 보면은 조합법이라든가 뭔가 유닛을 뽑아내는 방법들, 이 건물을 지으면은 corsair가 나온다 막 이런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조합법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저기 시민이 있죠? 이 시민을 이용하면은 SCV를 프로 옆으로 강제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뭐 SCV 가지고 여기에 그 벽을 짓고서 바깥에 삐져나가가지고 튀어나가는 경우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제 SCV를 텔포를 시켜야 되니까 그때 이 시민을 이용하라 이겁니다. 이쪽에 보면은 overlord도 있고 엔지니어링 베이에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이 업그레이드를 해봤자 데미지가 안 올라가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그리고 armory도 있는데 armory에서는 가스를 요구합니다. 가스를 요구해서 어차피 업그레이드 못해요. 처음에 주어지는 가스 4개 말고는 가스를 안 주기 때문이지. 그리고 50분부터 유닛이 몰려오고 건물을 띄우면은 터지는데 건물을 띄우면은 80%의 돈을 돌려줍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유닛을 뽑아내면서 막아내면 된다 이 말이야. 아, 그리고 참고로 뭔가 꿀팁 하나 드리면 요 overlord를 광크를 잘 해주면은 이 overlord 가지고 시민을 태울 수가 있어요. 이 시민을 <laughs> 태우면은 태워서 여기까지 끌고 오는데 성공을 하면은 저 시민으로 길막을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얘가 무적이라 가지고 무적이라서 우리의 그 벽을 조금 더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다. 저는 실패했습니다. 자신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세요. 이걸 띄워가지고 barracks를 띄워가지고 80원을 돌려받았고요. 그 돌려받은 80원으로 일꾼을 사줄 거예요. 텔포를 시켜서 빨리 데리고 오고. 좋아요. 이제 SCV가 이렇게 두 마리가 나왔죠. 50분부터 몬스터가 몰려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50분이 되기 전에 벽을 쳐야 돼요. 벽. 철벽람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벽을 쳐주고, 모든 SCV의 순간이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방금 여기를 미니맵으로 클릭한 거예요. 위로 올라가게끔 클릭해가지고 SCV를 텔포를 시켜주었고, 50분이 되면은 이 가운데에서부터 몬스터가 몰려오고, 이게 솔풀이 되긴 하는데 여러 명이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은 혼자서 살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입구가 하나고 자원 채취할 수 있는 공간도 한 군데지만 두 명이서 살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는 입구가 두 개고 자원 채취할 수 있는 곳도 두 개다. 그리고 일꾼을 하나 뽑을 때마다 가스가 1씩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broodling 와가지고 우리 서플 때리고 있습니다. 안 터져요. 가스가 한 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일꾼을 뽑을 수 있는 마리수 자체가 제한이 돼 있어요. 아시겠어요?
HJ 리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HJ님 스폰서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흑우가 된 걸 환영하고 어서오고 내 다음 흑우. 이 broodling이 우리의 서플라이를 부시는 동안에 SCV를 늘리면 돼요. 언제까지? 가스를 다 쓸 때까지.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고스트도 쓸 거고 뭐 이것저것 쓸 건데, 유닛을 뭘 쓰는지는 이따가 뽑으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막 여기에서 이쯤 되면은 요런 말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댓글에서 분명히 나올 말이, 내가 말을 안 하면 분명히 나올 말이 뭐냐, 아 이거 firebat 하나 뽑아서 여기 세워놓은 다음에 broodling 잡으면은 broodling이 돈 주는 거 가지고 SCV 늘리면 그게 더 빨리 늘리는데 졸라 못하네 막 이렇게 할 거야. 근데 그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봤는데 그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똑같다 이 말이야. 실제로 해보면 알아요. Firebat을 지금 뽑으려면 barracks를 짓고 firebat 가격이 생산 가격이 60원이기 때문에 160원의 이득을 보기 전까지는 firebat을 뽑는 게 이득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별 차이가 없어요. 별 차이가 없어. 그래서 그냥 일꾼부터 뽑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바리케이트 체력이 조금 더 닳기 시작하면은 이제 고치러 갈게요. 이렇게 한번 싹 고쳐주고, 그 다음에 저 broodling을 잡지 않고 가만히 냅두면은 이제 센 놈들이 우리 서플라이를 못 때릴 테니까 안전하게 지킬 수 있겠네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안 됩니다. 나중에 이거 유닛들이 다 죽어 없어져요. 다 죽어 없어지는데 방금 전에 firebat으로 킬하면은 돈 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가 얘네를 킬을 해야지 돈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를 쌓아놓고 있으면 돈을 못 받으니까 손해야. 그래서 잡는 게 좋아. 잡으세요. 고스트의 데미지는 28이고 broodling 체력은 66이고 방어력이 1입니다. 다음에 나올 저글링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가지고 세바컷이 안 나요. 데미지 얘는 10이고 저글링은 데미지가 11이다.
이렇게 해서 고스트 4마리를 뽑아줄 거고, 고스트 4마리를 뽑으면 이제 고스트 영웅을 만들 수 있어요. 아, 여러분들 그리고 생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그 뭐시기야, 이 악한 조합법이 뭐였죠? 내가 이거 기억이 안 나더라고. 알려주세요 빨리. 빨리 알려내. One shot one kill 나죠? 영웅 고스트 만들었더니 데미지가 115, 사정거리는 일반 고스트에 비해서 조금 줄어듭니다. 다들 아시죠? 스타크래프트 상식. 이렇게 해서 고스트를 조금 더 뽑아낼 거예요. 바로 영웅으로 만들자. 서플을 불 붙기 전에 한번 고쳐주고, 영웅 고스트 나왔죠? 네, 여기에 보이는 아칸의 조합법은 일반 골리앗 2개, 그리고 High Templar 1마리, 그리고 Dark Archon 1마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맞나요? 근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맞아? 확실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느낌 싸한데? 자, 저글링이 왔죠? 저글링이 오면은 이제 조금 더 리페어를 해줘야 돼요. 리페어를 더 해주고, 네, 좋아요. 지금 포지션 딱 좋아. 아, 딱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영웅 고스트를 4마리까지 늘려줄 거예요. 아주 좋습니다. 애들이 나중에 이제 쉴드를 달고 온단 말이에요. 유닛들이 Zealot이랑 뭐 Dark Templar 뭐 아니면은 뭐 날라오는 스카웃이라든가 Arbiter 뭐 이런 것들이 날라오는데, 걔네들이 스카웃은 안 달고 있는데 쉴드를 달고 있어요. 프로토스 유닛들은 전부 쉴드를 달고 있어요. 스카웃 빼고. 그 쉴드가 방어력이 120이에요. 그런데 지금 영웅 고스트의 데미지가 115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엔지니어링에서 공업을 해도 데미지가 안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그 쉴드를 못 뚫어, 고스트로는. 그러면 그 쉴드를 뚫을 수 있는 조금 더 강력한 데미지의 유닛이 필요하겠죠? 그 유닛을 뽑아낼 거예요.
자, 드론도 오고 있고, 애들의 이름 시체벌레 broodling, 저글링은 식인 머시기, 드론은 되살아난 시체. 드론 데미지는 20일 겁니다. 제가 기억하기론. 맞죠? 식인 들쥐네요, 저글링 이름은. 그리고 보시면 자, 팩토리를 지어주시고 vulture를 하나 뽑을 거예요. 영웅 vulture. 영웅 vulture는 vulture 2개에다가 영웅 파이어뱃입니다. 이거 영웅 파이어뱃은 뽑으려면은 파벳 3마리를 뽑아주고, vulture를 만들려면은 여기에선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애드온을 다시면 됩니다. 그럼 이 애드온이 vulture가 될 것이에요. 조합법이야 뭐 요게 다 나와 있으니까 나와 있는 대로 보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영웅 vulture는 데미지가 180이기 때문에 아까 언급했던 쉴드를 뚫을 수가 있겠죠. 자, 조금 유닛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히드라도 나오고요. 히드라는 데미지가 14. 지금 고스트가 사정거리가 안 닿고 있는데 상관없어요. 영웅 탱크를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죠. 좋아요. 건물 저 애드온 달 때 띄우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면서. 좋아. 이 영웅 탱크 같은 경우에 데미지가 165. 너무 가까이 붙여놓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해놓고, 지진이 일어나면은 우리의 건물들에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조금만 고치고, 조금 고치고, 조금 고치고, 조금 고쳐서 타지만 않게. 큰일났다.
이것들이 이제 불타가지고 터지지만 않을 정도로만 수리를 해주고요. 수리비를 아끼기 위해서, 그죠? 자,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이제 probe로 dragoon을 뽑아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진동형 유닛밖에 없잖아요, 탱크 빼고는. 그래가지고 폭발형 유닛이 좀 필요해요. 그 전에 vessel을 먼저 하나 뽑죠. 이제 이 케리건들이 오는데 케리건 데미지가 이따 vessel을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케리건 데미지가 24. 기본적으로 바리케이트의 방어력이 9에서 10 정도 될 겁니다. 9에서 10 정도 될 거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만큼 감안해가지고 이제 딜이 들어온다 생각하면 돼요. Dragoon도 영웅으로 쓸 거예요. 일반 dragoon은 데미지가 72. 쉴드 2를 달고 있었던 dragoon이 쉴드 2 그대로 되고, 좋아요. Vulture를 살짝 이쪽에 넣어줄까? 이 정도 배치면 괜찮은 것 같아. 그 다음에 dragoon을 하나 더 뽑을 겁니다. 이제 zealot이 오죠? 방금 살짝 보였는데 고스트도 오고 zealot도 오는데, 이 zealot이 쉴드 40을 달고 있는데 쉴드 방어력이 120이에요. 클릭을 못했는데 쉴드 42를 달고 있고 쉴드 방어력은 120. 그 쉴드 방어력을 뚫기 위해서 이 dragoon이랑 vulture가 필요하다 이 말이야. Fleet beacon을 지어서 corsair도 하나 만들어줍니다.
유닛을 조금 잡다하게 이것저것 다 쓰는 게 좀 클리어하기가 편해요. 한 가지의 유닛만 써서는 깨기가 많이 힘들고, 특히 이제 뭐 예를 들어 고스트를 쓰는 게 가장 좀 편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고스트는 그 zealot의 쉴드 방어를 뚫지를 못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좀 한계점이 생기고, Vessel 가지고 irradi를 써가지고 쉴드를 벗기면서 플레이할 수도 있긴 한데 엄청나게 귀찮고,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 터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지양을 해야 된다. 지금 보시면은 뮤탈리스크가 이거 우리의 그 이걸 때리죠. 바리케이드를 때리면 탱크에 튕기고 vulture에 튕기게 이렇게 3단 쿠션이 들어가요. 다른 애들은 만피죠. 그리고 메딕 두 마리를 좀 뽑아놓고 골리앗을 하나 뽑을 거예요. 영웅으로. 영웅 골리앗은 고스트, 일반 고스트 하나에 일반 골리앗 두 마리. 이렇게 해서 이 골리앗을 여기에다 둡니다. 그러면 뮤탈 3 쿠션이 바리케이드, 탱크, 골리앗 이 순서로 터질 겁니다. 왼쪽으로 먼저 튕기게 돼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corsair를 하나 더 뽑을게요. 뮤탈리스크도 날라오고, 대충 corsair는 이쪽에서 이렇게 patrol 시켜놓으면 편합니다. 신경 안 써도 돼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corsair 3마리까지.
이게 vessel 위치를 조금 바꾸려고 하는 이유가 이따가 Devourer가 나오거든요. 그 Devourer한테 vessel이 맞으면은 좀 좋아요. 왜냐면 vessel은 고칠 수 있고 Corsair는 못 고치니까. 이따가 되면은 이제 Defiler도 나올 텐데 그 Defiler들이 피를 뿌리거든요. 당황하지 마시고 괜찮습니다. 자, 좋아요. 지진 두 번째 지진인데 이 이후로는 지진이 더 이상 없어요. 이때는 건물을 그냥 풀로 수리를 해줍니다. 지금부터 조금만 집중할게요. 여기서부터는 한번 잘못 실수하면은 그냥 게임 끝나거든요. 자, Dragoon을 두 개를, 하나를 더 추가를 할게요. 지금부터는 고스트랑 Dragoon 약간 그런 위주로 뽑아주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Defiler 나왔죠? 당황하지 마시고 Restoration. 울트라 나오죠? 이거 웹을 써서 공격 못하게 해야 됩니다. 이 울트라랑 다크아칸 잡으려고 Dragoon의 비중을 좀 높였던 거예요. 캠 안 캐는 이유는 뭐 댓글로 못생겼다고 욕먹어서 그러는 거 아니고 그냥 안 캐는 거예요. 캠 캐면 힘드니까. <laughs> 저의 멘탈이랑 그런 거를 위해서 그냥 별다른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캠 캐면 힘들어서 말하자면.
아이씨, 아, 또 채팅창 보다가 개망했네 이거. 아, 괜찮아. 아, 조졌다. 아, 자, 아까 5분, 그러니까 4분 46초인가? 아, 4분 56초인가? 그때 죽었거든요. 5분 넘기자마자, 그러니까 서플이 터졌어. 죽은 거는 그 후인데, 서플이 그 후에 터졌으니까 안 터지도록 웹 잘 써줘야 돼요. 지금 일부러 dragoon을 많이 뽑아가지고 울트라랑 아칸을 좀 잘 잡아내게끔 이렇게 좀 아까보다 이제 고스트가 아니라 유닛의 그 비중을 좀 바꿔줬습니다. 아이, 병신들 이거 씨. <laughs> 인공지능 씨. 좋아요.
가디언이 엄청 많이 나오죠? 가디언 방어력이 44라서 Corsair로 확실하게 잡을 수는 없어요. Corsair가 데미지가 40, 45거든요. 그러니까 1밖에 안 들어가 데미지가. 서플 터졌죠? 상관없어. 자, 이렇게 헬기가 도착을 하면은 probe를 여기에다 태워요. 이러면은 클리어할 수 있어. 다 터졌죠? 서플라이 이거 안 터지게도 할 수 있었는데 좀만 잘했으면 안 터지게 할 수 있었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다 됐을 때 probe를 헬기에 태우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하면 클리어 가능합니다. 우린 기적처럼 구조 헬기에 탑승하여 이 지옥 같은 곳을 벗어났다. 시체들의 울부짖는 괴성이 귓가에 계속 맴돌았다. 말로는 설명되지 않을 정신적 충격에 우리는 한동안 패닉 상태가 되었다. 탈출 후 우리는 폐광의 존재를 사람들에게 알렸으나 실제로 그 장소는 지도상에 존재하지 않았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사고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정신병자로 취급될 뿐이었다. 그날의 일은 과연 허상이었던 것이었을까? 증명하고 싶었다. 정말로 미친 짓이라 생각되지만 어쩌고저쩌고 나발이고 자빠리 친구 어쨌든 겠다. Thank you for playing this map. Created by 맵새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악령의 동굴 그리고 심연의 지하철 만든 그 제작자분이 만든 맵입니다. 굉장히 재밌었어요. 이렇게 클리어 해보았습니다. 오케이, GG.